할렐루야, 축복열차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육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 가지고 의를 행하는 자에게 주어지는 보상이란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고자 합니다. 성경 본문입니다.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희 의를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상을 받지 못하느니라. 그러므로 구제할 때에 외식하는 자가 사람에게서 영광을 받으려고 회당과 거리에서 하는 것 같이 너희 앞에 나팔을 불지 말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구제할 때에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여 네 구제함을 은밀하게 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너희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아멘. 오늘 성경 본문 말씀은 의에 관하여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성경 본문 말씀 첫 구절을 보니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희의 의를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상을 받지 못하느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 주변에 있는 어렵고 힘든 사람들에게 우리가 할 수 있는 만큼의 선을 베푸는 것을 구제활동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특별하고 거창하게 행사를 마련하여서 우리가 하는 행위를 알리는 것, 그것을 하지 말라고 오늘 성경 본문 말씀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희의 의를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는 상당히 불합리하고 우리의 생각을 배치하는 그러한 말입니다. 오늘날 우리들은 내가 한 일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홍보하고 알리며 나의 가치를 높이는 것을 상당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오늘 성경 본문 말씀은 이야기합니다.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희의 의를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우리는 우리가 하는 선한 행위들, 그 행위들에 대하여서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노력할 필요가 없다는 이야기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해야 되는 이유에 대하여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리하지 아니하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상을 받지 못하느니라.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내가 선한 일을 행한 것, 내가 베푼 선에 대한 것을 내가 스스로 홍보하고 자랑해서 나의 의로 삼는 것이 아니라 내가 남들 모르게 베푼 그 선한 것들이 아버지 하나님께서 내가 한 그 행동들을 보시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내게 상을 주신다는 소리입니다. 하지만 이것이 사람들에게 보여지고 그 사람들에게 보이기 위해서 한 그 행위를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좋게 보시지 않는다는 소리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우리들이 살아가는 삶 가운데서 우리가 행하는 선에 대하여서 내가 나를 위한 것이라 착각하고 나의 스펙을 높이기 위해서, 나의 명예를 높이기 위해서 내가 자선을 행하는 것이 아닌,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그 은혜와 축복과 사랑을 당연하게 나보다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 있는 자들에게 나누고 베푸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이름으로 그 선한 영향력을 발휘해야 한다. 오늘 성경 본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이 절을 보니 그러므로 구제할 때에 외식하는 자가 사람에게서 영광을 받으려고 회당과 거리에서 하는 것 같이 너희 앞에 나팔을 불지 말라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앞서도 설명했듯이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나의 스펙을 높이고 나의 명예를 높이고 나의 자존감을 높이기 위해서 우리는 내가 한 선한 일들을 자랑하는 것을 놓치지 않습니다. 그리고 또 그것을 당연한 행위로 여깁니다. 내가 나보다 못한 혹은 나보다 힘든 위치에 혹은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서 고통에 신음하는 자들을 향해서 그 어떠한 의도가 있던지 내가 그들 향해 베푼 선의를 자랑하는 것, 광고하고 홍보하는 것은 결국 나 자신을 높이는 것, 즉 나의 격을 높이는 것이라 생각을 하고 그것을 자랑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것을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힘과 능력을 얻는 것, 우리에게 힘과 능력을 주시는 분, 그분이 바로 우리의 아버지 하나님 되심을 믿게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힘과 능력을 주시기 때문에 오늘의 내가 있고 내가 누리는 것, 내가 아는 것, 내가 할 수 있는 것, 그 모든 것의 근원이 바로 하나님으로부터 비롯되어졌다는 사실, 이것을 절대 잊지 않게 되시기 바랍니다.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이 세상 가운데서 선을 행하는 것이 아닌 나의 의와 나의 목적을 위해서 행한 그 행위들, 그것은 이미 나 자신을 위한 것으로 그 상급이 하늘에 쌓이는 것이 아닌 이 땅을 살아가는 지금의 나에게 이미 내가 노력한 결과로서 주어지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이 세상의 삶이 아닌 이후의 삶, 우리가 살아가는 영생 동안에 내가 이 세상의 삶이 끝난 후 하나님 앞에 심판보좌 앞에 섰을 때 우리는 어떠한 심판을 받게 될 것인지 그것에 대하여서도 우리는 잘 생각하고 행동을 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살아가는 우리의 현실도 중요하지만 그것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우리의 삶 이후 우리의 영생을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께서 판단하고 심판하신 그 판결에 따라 우리의 영생이 결정되어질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이름을 전파하고 자랑하고 선포하는 것, 그것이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하나님을 아는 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자들이 행해야 할 당연한 일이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들이 우리들의 의를 드러내는 것이 아닌 우리들에게 그러한 일을 할 수 있도록 힘과 능력을 주신 아버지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해야 될 줄 믿습니다. 이어지는 구절들을 보니 너는 구제할 때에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여 네 구제함을 은밀하게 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너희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들이 행하는 일들에 대하여서 우리가 의식할 필요가 없습니다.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여 나의 구제함, 나의 선한 행동, 하나님의 이름을 알리고 하나님을 자랑하는 그것에 대하여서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보고 계시고 듣고 계시며 우리의 모든 말과 행동을 하나님께서 보시고 그것에 대하여서 하나님이 갚으신다는 소리입니다. 오늘 성경 본문 말씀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세상에 나의 의를 드러낼 필요가 없다. 내가 하는 그 모든 행위들에 대하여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보고 계심으로 그 모든 행위들에 대하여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갚으실 것이다 라는 이야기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그 누구보다도 적극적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증거하고 전파하고 자랑하는 일에 부족함이 없어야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나의 말과 행동을 보시고 나의 마음의 심중에 가지고 있는 그 어떠한 것이든지 아버지 하나님께서 알고 계시고 보고 계시며 그 행동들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상과 벌을 명확하게 내려주실 것이라는 사실, 그것을 오늘 이 성경 본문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진실할 수 있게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따르고 순종할 수 있는 지혜 있는 믿는 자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자들, 그러한 사람은 수도 없이 많습니다. 하지만 그 말씀을 믿고 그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자, 우리의 이름을 낮추고 감추며 하나님의 이름을 드러내는 자들은 그 수가 적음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성경에도 수많은 사람들이 아버지 하나님의 축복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그 받은 축복을 자신의 힘과 능력이라 착각하여 하나님께 저주받고 받은 복을 빼앗긴 자들이 수도 없이 많습니다. 반대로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그 말씀을 철저히 지키며 살아간 사람들에게는 끝없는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고 이어졌으며 그것이 대대손손 이어져 갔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물론 하나님의 축복이 대대손손 이어지기 위하여서 우리는 우리의 자녀들을 교육하고 양육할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내가 철저하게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에 복종하며 축복을 받고 살아가는 나의 모습을 나의 자녀들이 보고 나의 지인들이 보고 부러워할 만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시기 바랍니다. 그 모습을 통하여서 나의 자녀들이 나의 등을 보며 나의 행동을 보고 나의 말들을 따라하며 하나님께 축복받는 그 길을 자연스럽게 따라하며 배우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성경 말씀을 가까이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께 의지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늘 아버지 하나님의 품 안에 거할 수 있는 우리 축복열차 구독자 여러분 되시길 기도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늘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들이 행하는 모든 행동 가운데 나의 의가 드러나지 아니하도록 아버지 하나님, 우리들이 겸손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끝없고 한없는 무한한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취하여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늘 아버지 하나님의 합한 자들로 살아가며 아버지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기에 주저함이 없도록 늘 성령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 가운데 흡족한 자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늘 좋은 것으로 채워주시는 주님께 감사드리오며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